야, 은실아, 이게 몇 년 만이야?
글쎄요. 좀 된 것 같네.
아, 그래도 야, 은실이 헤어스타일도 바뀌고, 아이고,
<laughs> 나이 먹으면 짧아야 돼.
몇 년 있으면 오십인데 참.
<laughs> 군대 갔어요.
아들내미는 언제 갔어?
어제 그저께?
어제 그저께?
십삼 일 날?
십삼 일 날?
응.
야, 어디로 갔는데?
논산훈련소 갔어요.
가까운 데 갔네? 언제 있다 나와?
사월 삼 일?
아, 사월 삼 일?
응.
야, 그럼 차대 배치는 어디로 가는 거야?
자대 배치 아니고 사회복무 요원이에요.
집에서 출퇴근이야? 뭐 좋네 뭐.
<laughs> 음.
아, 그러면 저기 레슬링은?
레슬링 이제 안 해야죠. 사 학년 졸업했으니까.
아, 졸업했으니까 고생했네.
비인기 종목이라 또.
그래.
음.
골프는 좀 많이 들었냐? 아들내미?
잘 치, 잘 쳐요. 거리가 너무 많이 나.
많이 나가서 오비냐?
예. <laughs>
<laughs>
힘만 세갖고 아주 그냥 레슬링에서 힘만 세갖고 아주.
운동. 니네 집은 체육이냐?
그래요. 우린 그런가 봐.
야, 승용이도 좀 하나 골프 가르쳐.
지 아빠랑 골프 좀 따라갔다가 골프한다고 나한테 맨날 그래.
하나 사줘. 공부대.
아유, 끈기가 없어.
그러,
우리 애들은 나 닮았나 봐.
그래야?
<laughs>
너도 좋은 소식 있더라.
뭐?
친구한테, 네 친구한테 들었는데, 너 뭐 직장도 다니고, 너 부업, 그, 저 부업, 그, 그것도 한 다음에 재테크 사업.
아, 과자 답례품?
어.
음, 내, 친- 내 친구, 나 하는 거 보더니 지도 하고 싶다고.
아, 오빠도 하고 싶어서 왔어.
그래요?
어, 어떻게 하는 거야? 설명 좀 해줘봐.
과자 내가 만들면은 같이 파- 쓸, 팔아주면 되는 거지.
어. 아, 그러면 일명 오빠는 셀러를 하고, 너는 이제 공급을 해주는 거네?
음, 그렇죠.
그럼 오빠는 열심히 팔미기만 하면 되네?
예. 나는 원래 이런 거 만드는 거 취미니까.
근데 상자가 귀엽다?
사실 이거 내가 제작했는데요.
근데 그 면마다 그림이 약간씩 다른 것 같네?
네, 예, 동물 그림 예쁘죠? 나름 귀엽다고 생각하고 만든 건데 어때요?
아, 이쁘네.
음, 또 엄마들은 또 이렇게 들고 오는 거를 또 좋아하더라고.
아, 야, 넌 좋은 데 산다.
그래서
이런 데서 좀, 이런 것도 일하고, 참. 응?
난 시골이 좋아요.
그래요.
<laughs>
응, 여기 안에 좀 보여줘봐.
안에?
응.
안에 뭐가 있나? 짜잔. 자, 이렇게 쌀과자도 있어요.
아, 우리, 우리가 알고 있는 과자를 이렇게 이쁘게 담는구나.
그리고 예, 이제 큰 과자는 담기가 어려우니까 이렇게 미니로 된 걸로 주로 담아요.
어, 아,
그다음에 애들이 좋아할 만한 거 산도,
음,
하리보도 좋아하는데 이런 탱글탱글 꾸미꾸미 젤리로 된 거예요.
아, 아,
이것도 좋아하고.
아, 맛있죠?
하하.
이거는 뭐 사람 애들이 다 좋아하는 거예요. 어른들도 좋아하고.
음.
그다음에 또 너무 배고프면 안 되니까 오에스 같은 거.
아, 나 자전거 타는데, 뭐 잘 됐네.
음, 음.
라이딩 할 때. 응?
이렇게 이런 뽀또도 들어가고.
우리 동호회한테도 좀 얘기해서 좀 해야겠다. 야.
예.
내가 처음에 먼저 사가야겠다.
그러니까 또 오징어 게임이 요즘 투가 유행이잖아요.
그, 그거는.
근데 보면 그런 거 있어서 제가 이제 우리 때는 오빠도 알잖아요. 자치기, 빠치찌기, 또 <laughs> 공기, 고무줄놀이 이런 거.
그렇지. 어.
그래서 생각해서 제가 다른 거 느끼. 또 요즘에 아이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밖에 생활을 또 많이 안 하잖아요.
아,
그래서 집에서도 부모님들이랑 또 엄마랑 재밌게 할 수도 있고 그래서 한번 해봤어요.
그렇지. 어.
이런 것들 하는 거예요.
아. 이거 그럼 조건이 어떻게 되는 거야? 셀러를 하려면.
저한테 얘기해 주시면은 저랑 단가를 맞춰서 공급해 주죠, 제가.
아, 경쟁력 있게?
예, 그리고 택배는 제가 보내주고, 예, 주소만 주시면 돼요.
아, 그럼 편하네?
제가 다 택배 계약은 맺어놨으니까.
그러면, 아, 그럼 내가 돈하고 주소만 보내주면 되는 거네?
네네, 예.
아,
그리고 과자가 제가 처음에 열 개로 시작을 했는데 지금 새로 또 만들고 있어요.
음. 아,
또 업로드가 중요하니까.
근데 종류가 많다고 좋지는 않더라고. 관리하기도 힘들고.
그 저는 제가 먹는 마진보다도 또 제가 좀 마진 덜 먹더라도 과자를 풍성하게 아이들이 좋아하는 만한 걸로 해서 하는 게 제 컨셉이에요.
어, 어. 그래, 맞아.
음. 제 인건비만 빠지면 되니까.
저, 아유, 맞아. 못 받아줘. 중국 공산품 천 개 넘는 거, 어? 하다가 실패한 이유가 종류가 많다고 좋은 게 아니더라고.
음. 그래요.
어, 사람들이 좋, 좋아하는 거.
요즘에 또 경기도 어렵고 하니까 가성비도 좋아야 되고 또 기왕 가격도 싸면 좋고 뭐 이쁜 것도 마찬가지지만 하여튼 제가 소비자라 생각하고 만드니까 내가 엄마 입장이다 생각하고 만드니까 하여튼 좋아하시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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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그리고 네 친구가 링크 걸어줬는데 영어로 비행기라고 써있는데 이 비행기 그림이 너한테 아이디어 얻어가지고 비행기 거기 거기구나.
<laughs>
거기 보니까 이쁘게 잘 만들어놨더라고.
예, 거기도 입점, 입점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어, 거기 뭐 하나에서 아, 꽤 많이 이렇게 옵션으로 들어가 있더라고.
네, 엄청 많은 제품 들어가 있어요.
예. 아, 그래서 돈도 잘 벌고 좋네. 얼- 그래서 얼굴이 폈구만.
음. 우리가 딱 이 년 만에 보잖아요.
그렇지.
음.
아유, 씨. 역시 돈이 좋아.
사람은 역시 바쁘게 살아야 된다.
그래.
음.
야, 그러면 저기 직장도 다니고 이것도 하고 그럼 알바들도 그 상황에 따라서 그때그때 하니까 뭐 아무 문제 없네.
음. 또 주변에 여기가 고향이잖아요. 그러니까 언니들도 있고 친구도 도와주고 또 우리 신랑도 예쁘게 잘 만드니까 또 옆에서 도와주고.
음, 어. 그래. 그러면, 아이고, 그게 손재주가 좋으니까.
음.
아, 이쁘네. 귀엽고.
음.
주로 어느 쪽 고객층이야?
학교 선생님들?
아, 학교?
음, 학교도 간식비가 나오니까요.
내가 장기를 느껴가지고 우리 애가 어리잖아. 거기 보니까 과자 같은 거 갖고 오더라.
또 애들 생일 때 선물하기도 하고, 또 엄마들이 애들 그 체험학습 갈 때 그럴 때 선물하기도 하고 다양해요.
아, 어, 아, 나 자전거 탈 때도 보니까 그 뭐 이렇게 이거 뭐 비닐로 돼 있는 거 그거 갖고 오던데 그 뭐더라?
응, 있, 있죠.
어, 아, 동호회에서 하나씩 나눠주더라고.
비닐로 된 거. 오피피에. 예.
우리가 회비를 내니까 그때. 아, 오피피라고 그래 그거를?
예.
어,
비닐 투명, 투명 비닐인데 그걸 오피피라고 그래요.
아, 그걸 좀 가격이 좀 저렴하겠네.
예.
아,
저렴하고 또 많이 넣는 것보다는 그냥 딱 먹을 만한 간식 몇 가지 단백질바, 뭐 소세지.
어. 아니 우리가 라이딩하면 팔십에서 백 킬로미터 타는데 그때 당 떨어지니까 일곱 개 정도 들어있더라고.
음. 그러니까
구성이 보니까.
사탕, 포카리 스웨트.
어, 그럼 거기서 이제 맞춤 해달라고 하면 맞춤도 해주네?
저는 이제 고객이 원하시면 예를 들어 넣고 싶은 과자가 있으면 제 거 빼고 그것도 넣어주기도 하고, 가격대 뭐 이천 원에 맞춰달라 그러면 이천 원에도 맞춰주고.
응, 어, 어, 옛날 성격 나오네.
<laughs>
고객님이 원해드리면 언제든지 맞춰드립니다.
응. 니즈가 중요하잖아요.
그렇지?
<laughs> 그렇게 맞춰주고. 하여튼 재밌어요.
어, 얼굴, 얼굴이 많이 폈네.
음, 바스락바스락 거리는 것도 좋고, 또 예쁘게 만들어서 또 보내면은 아이들이 또 제- 좋아할 그런 모습 생각하면은 참 좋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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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나는 체질인 것 같아.
체질? 역시. 맞아, 좋아.
음.
그리고 뭐, 회사 이름 뭐야? 뭐 정 뭐던데, 비행기에서 보니까.
아, 정을 담다. 좀 촌스럽긴 한데 <laughs> 하여튼 여러 가지 만들다가 정성을 담, 담아드려요.
어, 느낌 좋은데? 응,
뭐 이렇게 하려고 하다가 그거보다는 그냥 정을 담다.
응.
그게 나을 것 같아서.
원래, 원래 좀, 엄마도 그렇고, 막 퍼주는 스타일이잖아.
맞아요.
음, 손이 크잖아.
음, 또 제가 또 풍만하잖아요.
어. 아, 니 거 보고 가격 비교해 보니까 단 데보다도 가격도 괜찮더라고. 그래서 전화해서 만나자고 한 거예요. 한번 본격적으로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어차피 뭐 우리 뭐 다른 공, 뭐 저기 물건도 있으니까 그거 같이 해서.
기왕이면 제 거 팔아주는 게 낫죠.
나야 고맙지 뭐.
응.
음, 가격도 단 데하고 솔직히 말하면 알아보니까 니네가 좀 가격 경쟁이 되더라고.
아, 나도 고맙죠.
내가 받아서 팔아도. 최소 보니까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남던데. 네가 마진 네가 마진을 엄청 작게 가져가더라고.
네, 맞아요. 네.
음,
왜냐면 많이 남기는 것도 좋지만 또 계속 계속 주문이 들어오면 좋잖아요.
그렇지.
음, 그렇게 하고 많이 파는 게 목적이지.
음, 어,
어쨌든 조금 이십, 삼십 퍼센트 남는다고 해도 많이 팔면 더 많이 남는 거니까 그런 걸 생각해서 그렇게 만들었어요.
그렇지. 음. 야, 돈이 좋아. 아까처럼 얘기했는데 여, 오빠가 여러 번 얘기했다. 돈이 좋단 말. 얼굴 폈어.
<laughs>
응, 그 옛날에 막 힘들어서 스트레스 받고 그러더만 지금 확 폈네.
내일이니까 너무 즐겁죠.
그렇지.
어.
음.
또 나 혼자 하고 또 친구들이랑 과자 만들 때 또 수다도 떨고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재밌어요.
응, 그렇지. 그러마도 그러더라고. 너 때문에 어디 가서 일하기 지랄 같았는데, 어, 너한테 가니까 편하다고.
음.
네가 또 직장 다니니까 눈치 볼 일도 없다고 하더라고.
예.
야, 씨, 역시 부업, 부업 우먼이야.
잘 생각한 것 같아요.
야, 근데 여기도 이쁘다, 야.
예.
어, 여기도 이뻐.
음.
야,
오늘 날씨도 흐린데 분위기도 좋고 음악도 좋고
음, 어, 그래.
커피도 맛있어요.
아, 네가 타니까 맛있다, 야.
<laughs>
응. 자, 그러면 상세 페이지 같은 것도 다 제공해주지?
예, 해드려야죠.
오케이. 어, 근데 이쁘더라.
음.
영상도 들어가 있고.
요즘은 너무 좀 딱딱한 거보다 또 감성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렇게 만들어 봤어요.
어. 야, 정을 담다. 정말 너하고 딱 맞는 스타일이다. 이름 잘 졌다.
제가 나이가 있지 않습니까? <laughs>
<laughs>